농담, 농담.
하겠습니다. Shut up.
아, 농담, 농담. 학교에 쉬는 시간.
승우가, 승우가 오길 빨리 오길 바랬는데 승우가 안 오네?
지금 근데 청소를 지금까지 할 리가 없는데.
맞아요. 지- 지금쯤이면요, 그, 거짓말이에요, 이건.
진짜 거짓말이에요, 선생님.
청소해봤자 이십 분도 안 해요.
근데 아니 그 벌칙으로 해도 한 한 두 시간인가?
아니 벌칙 그러니까 뭐 딴 데 아닐까? 딴 데 막 복도나 뭐 이런 데 좀 다른 데 좀 특이한 장소 청소하시게 하는 게 아닐까?
아, 막 체육관 청소 아니야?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
체육관도 얼마 안 걸려.
체육관 청소면 좀 가능할 수도.
맞아, 체육관 너무 안 걸려.
체육관 얼마 안 걸려.
그래?
그거 그냥 대걸레로 밀기만 하면 돼.
그냥 속아줘. 이따 오면 박수나 쳐줘. <laughs> 자, 여기 볼게요. 봅시다. 얘들아, 여기 봐봐. 다섯 개만 할 거야. 오늘 지문 다섯 개, 모의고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다섯 개 할 거고, 이회독 할 거고, 꼼꼼하게 할 거고, 금요일에 이거 시험 빈칸으로 봅니다.
와, 예.
알겠죠? 통과하셔야 돼요. 지문에 하나당 솔직히 얘들아, 나도 너, 너네한테 빡세게 얘기를 하고 시켜야 난 시키고 싶거든? 지문 하나당 얘들아, 지문 하나당 빈칸을 다 맞아라 생각하고, 다 맞는다 생각하고 문제를 푸세요. 외워 공부를 해오세요. 어? 그래야 실수를 하나 정도 틀리는 거야. 알겠지?
근데 해석 같은 건 옆에 써 있어요.
어, 있어. 어, 해줄 거야. 해줄게. 없앨까?
아니요.
<laughs>
내가 이거 만드느라고 얼마나 피똥 싼 줄 알아? 빨리 볼게요, 얘들아.
와,
자, 보자. 자, having a messy room. 자, 뭐라고요? 자, 지저분한 방을 가지는 것은 지문 내용 쉬웠어, 얘들아. Can add up to. 아이고, can은 버릴까? 일단 add up to는요. 자, 결국 뭐뭐해지다. 결국 뭐뭐로 이어지다. 뭐 이런 뜻의 숙어예요. 결국 쓰라. 결국 뭐뭐해지다. <coughs> 결국 뭐해질 수 있어? 어디로 이어질 수 있대요? 부정적인 감정과 destructive 뭐야? 어, 파괴적인 사고.
파괴적인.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자꾸 적을게요. 파괴적인 사고로 결국 이어질 수 있다. 자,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은 주어져 say 말한다 that 이하 문장을 말한대. 문장 구조 보시면서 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having a disorderly room. 자, 뭐라고요? disorderly한 방을 가지는 것은이야, 수빈아. 알겠지? 그럼 봐봐. disorderly는 뭐야? 오더가 뭐예요? 질서예요. 그쵸? 그래서 무, 음, dis가 붙었으니까 무질서.
혼돈. 의.
그리고 봐봐. 명사 뒤에 ly 붙으면 형용사야.
네.
무질서한, 무질서의 라는 뜻이고요. 바꿔 쓸 수 있는 단어 messy는 그쵸? 지저분한. untidy는 뭐야? 정돈되지
chaotic도 되지 않을까요?
않은. 어, 되게 많아. chaotic 하면 뭐 약간 혼란의 혼 뭐야 그 혼란의 혼돈의, 혼돈이 맞다. 혼돈의 막 이런 거야. 그쵸? 얘가 얘기했던 거 요것도 써도 나쁘진 않아. 근데 이거 chaotic은 니네 혼돈의 카오스, 카오스 들어봤지, 그치? 카오스의 형용사야. 됐죠? 자, 그럼 어쨌든 자, 어쨌든 무질서한 방을 가진다라는 것은 can indicate 뭐 할 수 있어? indicate가 뭐예요?
야기.
싫어.
네.
나타내다.
나타내다, 가리키다 뭐 이 정도로 할게.
아우, 어, 아,
알겠지? 아니, 그래도 야기도 나쁘진 않아. 나쁘지 않아. 자, a disorganized mental state 뭐래요? 정돈되지 않은 정신 상태래요. 단어 뜻을 알아야 뭘 하지, 그치? 정돈되지 않은 정신 상태를 나타낼 수 있다, 가리킬 수 있다 라고 psychologist가 말을 했대요. 이해돼?
이해돼? 니네 방을 한번 돌이켜봐. 자기 방을 한번 돌이켜봐. 뭘 또 쟤 왜 봐? 너 제 방 봐봤어?
와.
자, 봐봐. One of, 아이고 지겨워라. One of가 나오고 뒤에 복수명사 나오죠. 그쵸? 중요한 건 one of가 나오면 뒤에 복수명사지만 동사도 뭐다? 단수 취급해야 된다. 지겹게 했습니다. 자, 뭐라고요? Professional tidying experts라고 했어. 전문 정리하는 전문가들 중 한 명은 says 말한다. that 이하의 문장을 말한다. 됐어? 접속사. 얘들아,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이야. The moment. 얘들아, 저기서 the moment가 뭐야? 그냥 그 순간이야? 어, 더워 갑자기. 그 순간이야? 그 순간? 니네 했을 거 아니야. 이거 나랑 했어. 저기 얇은 얇은 책에서. 그래서 니네 문제에서 뭐가 나왔었냐면 여기에 목관대 해가지고 목관대 that이 나왔어. that이라고 해보자. that이 나왔어. 그래서 틀린 걸로 나왔었어. 얘 이거 뭐야? 아무도 몰라. 기억 안 나?
아,
실망이야. 얘는요, 얘 자체로 묶어서 접속사예요. 뭐예요? 뭐뭐 하는 순간이라고 해서 그래요. 쟤 자체가 접속사야. 뭐 하는 순간, 얘들아? 뭐 하는 순간? You start cleaning your room. 자, 네가 뭐 하기 시작하는 순간? 청소를 하기 시작하는 순간 your room, 너의 방을 이라고 했어요. 아이고, 이것도 지겹다, 얘들아. start는 동명사, to부정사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지. 맞아? 맞아? 자, 봐봐.
네.
너의 방을 네가 치우기 시작하는 순간 you also start, 너는 또한 시작합니다. 바꾸는 것을 시작합니다. 뭐를 바꾸는 걸 시작해? 너의 인생, 너의 생활이라고 하는 게 더 좋겠다. life니까, 그치? 너의 생활, 인생, 삶을 바꾸기 시작한다 또한. 그리고 지금 내가 똑같은 색깔 해놨잖아. 병렬이지 뭐. 됐어요? 그리고 뭐야? gaining. 얻기 시작한다. 뭐를? New perspective. 너의 새로운 뭐야? 관점을 얻기 시작한대요. 관점이 생기기 시작한대. 그러니까 생각의 전환 뭐 이런 게 생기기 시작을 하나 봐요. 마찬가지로 얘들아, 얘도 to부정사 쓸 수 있고 얘도 to부정사 쓸 수 있겠죠. start니까, 그치? 자, 보자. When you clean your surroundings. 자, 네가 뭐 할 때, 수빈아. 네가 뭐 할 때.
네?
아니, 내가 힘들어서 그래. surrounding이 뭐지?
주변물, 물,
주변 혹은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주변이라고 해도 돼. 그럼 네가 뭐 하기 시작했을 때 너가 주변을 너의 주변을 clean 청소했을 때, 자, positive and good atmosphere. 자, 뭐야? 긍정적이고 좋은 atmosphere이 뭐예요?
분위기,
분위기, 뭐 대기권도 되지만 여기서 분위기죠. follows 따라옵니다. 내용 쉬웠어. 얘들아, 지문 쉬웠어. 근데 문장 구조 좀 잘 봐요. 안 그러니까 제가 자꾸 해석들이 안 되잖아. 그리고 한국말로 자꾸 바꿔보라니까. 자, you can do. 자, 너는 할 수 있어. 뭐를? More things. 더 많은 것들을 어떻게 efficiently 효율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neatly. neat가 뭐야?
안락, 안락.
단정.
싫어. 뭐라고? 너 뭐라고 그랬어?
아,
단정.
단정한, 깔끔한, 깔끔하게, 안락한 안돼.
아, 아,
괜찮아, 뭐 어때? 됐어요. So 그래서 그러니 그래서 clean up 청소해라. 뭐를? 너의 closet 옷장을.
네.
그럼 뭐하래? Organize your drawers. 뭐 해라? 너의 서랍을 또 organize 정리 어 정돈해라.
정리,
And arrange your things first. 그리고 뭐 해라? 먼저 너의 물건들을 arrange.
정돈.
어 얘도 뭐 배열해라. 정리해라 라는 얘기지 뭐. 그치? Then 그러면 and then에 합쳐서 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peace 뭐가? Of mind 마음의 평화가 뭐여? 뭐 할겨? 따를 것이다. 따라올 것입니다. 내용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해돼? 얘들아, 여기 표시해서 보시면 요 별표 있지? 요걸 얘기 안 해줬네? 요거는 주제문이야. 됐어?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노란색 별은 난이도 혹은 출제 가능성이 높거나 낮은 거야.
음흠.
이해되니? 여긴 그리고 뭐야? 한국말로 뭐예요? 주제 줄여서 한번 쓴 거예요. 알겠죠? 이해돼?
네.
이해돼? <clears throat> 문장, 단어랑 요런 거 글의 흐름은 당연히 아셔야 되는 건데 옆에 한글로 지금 저, 어, 해놨어. 봐봐. 지저분한 방은 뭐라고? 부정적인 감정과 파괴적인 사고가 발생한대요. 심리학자들 왈 들어라. 어질러진 방은 뭐다? 네 정신 상태가 혼란스러운 거래요. 됐어? 됐어, 됐어? 자, 정리 전문가 왈 방 정리를 하면 일단 반정, 방 정리를 하는 순간 뭐 한대? 너의 삶의 변화와 새로운 시각이 발생하게 된다. 이런 얘기였어. 아까 줄여서 얘기한 거죠. 정리된 환경은 또 뭐예요? 긍정적 분위기, 효율적인 작업 수행 및 가능하게. 효율적이랑 왜 이건 빠졌어? 왜? Neatly. 그지? Neatly도 아까 나오긴 했었습니다. 자, 옷 정리, 옷장 정리, 서랍 정리, 물건 정리하면 뭐다? 마음의 평화가 follow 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네. 이해돼? 돼?
음.
미니도 이해돼요?
네.
다 됐니?
네.
다 됐니? 다음 페이지 가십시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The soil of a farm. 아이고, 밑에. 어, 얘도 별표가 하나네. 아이고, 지수야 잘 들어요. 우리 아까 이거 아주 고생했지, 그치? 괜찮아, 뭐 어때? 자, 어, 토양이야. Of a farm field. 얘들아, farm 농장이죠. field 들판이죠. 뭐야? 그럼 농?
농경지.
농경지, 농지라고 하면 되죠, 뭐. 그쵸? 농지의 토양은 보여? 자, is forced to 부정사인데 얘들아, 얘들아, force가 너네가 알고 있는 원래 무슨 뜻이야? force는 강요하는 거야, 그치?
강효.
근데 봐봐, 저기 수동이잖아.
<laughs>
강요받다지.
네.
잠깐만요. 강요받는 건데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의역하면은 강요받는 거, 즉 억지로 뭐뭐 해야 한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억지로 꼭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뭐야? 농지의 토양은 뭐 해야 해? 뭐 이어야 해? 꼭 뭐 이어야 해? Perfect environment, 완벽한 환경이어야 해. 누구를 위해서 완벽한 환경이어야 되냐면 monoculture growth야. Mono, mono. 아까 전에 내가 쟤한테도 얘기했지만 니네 monopoly, mono, 아까 뭐였지?
모노레일.
모놀로그, 모노레일도 마찬가지예요.
모노레일.
Mono가 들어간 뭐게?
하나.
단독, 혼자 이거야.
네.
그래서 아까 제일 저 monopoly, 아 monopoly는 결국 얘기 안 해주다. Monopoly 뭐게?
Monopoly 하나에선, 어, 하, 하나에선 아니에요.
뭐?
폴리.
그 폴 아니야?
아, 그래요?
독점, 독점.
<laughs> 독점, 독점.
아,
독점하는 게 monopoly고 모놀로그 아까 얘기했지만 독백 혼자 얘기하는 거, 그치?
독백. 네.
모놀로그 혼자 다니는 걔 혼자만 그 기차 그 그 저 레일을 다니는 애들인 거. 그럼 봐봐라. 얘는 어쨌든 그래서 뭐예요?
단일 작물 재배.
단일 작물이었어. 그쵸? Growth. 자, 니네 옛날에 했었던 제, 지, 지문이 있었어. Rotation, crop rotation 기억나?
네.
중간고사 때? 그거, 그게 있어. 흙이 있어. 토양이 있어. 지수한테 아까 얘기했던 거 그대로 한번 다시 얘기합니다. 토양이 있잖아. 근데 한 작물만 계속 심고 하고 심고 하잖아. 그럼 그 토양의 영양분이 다 사라져. 뭔 얘기인지 알아? 그래서 니네 그때 했던 거 중간고사 때 시험 범위 했던 거 기억나? 로테이션으로 했던 거? 올해 당근 심었어? 그럼 그 다음엔 뭐예요? 여기다 뭐 양파를 심고 그 다음에는 뭐 뭐 뭐 뭐라고 해? 고구마 심고 이렇게 바꿔. 바꿔야지만 토양의 그 어떤 양분들이 계속 계속 살아나고 생긴대. 그럼 봐봐. 뭐라 그랬어? 그럼 봐봐. 단일 작물을 키운대. 그럼 단일 작물을 위한 완벽한 환경이어야 한대요. 뭐가? 농지의 어떤 토양이 단일 작물을 키우려면. 이해됐어? 이해됐어? 그럼 아까 얘기했지? 한 작물만 키우게 되면은 토양에 있는 영양분이 없어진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뭐해? 뒤에 뭔 내용 나왔었어? 자, 이것은 이루어집니다. 뭐함으로써 얘들아? 추가함으로써. 뭐를? Nutrition, 영양분을 추가함으로써 in the form of fertilizer and water. 얘는 이렇게 해서 by way of irrigation 이라고 나와 있네요. 됐어요? 됐어요? 자, 비료 어디였어? 아, sorry. 이렇게 할게. By 일 번. 요 by 이 번으로 갈게요. 자, 그럼 봐봐라. 다시, 다시, 다시. 어, 자, 뭐라고요? 비료와 됐어? 자, 비료와 그리고 물의 형태로 뭐라고? Nutrition을 추가함으로써래요. 자, 근데 그 물은 또 어떤 물이야? Way of irrigation, irrigation 관개라고 했는데 잠깐 어제 보니까 관개 뭔지 모르시던데 관개가 뭐야?
물을 끌어오는
물을 끌어오는 거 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제 그림 그렸거든? <laughs> 근데 내가 그림을 좀 많이 못 그려.
탑사에 배웠을 텐데. 관계, 관계.
어, 어, 어. 아니, 그래도 모르는 사람 있을 수 있으니까, 그치? 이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야, 뭐, 벼 어떻게 그려야 돼?
그냥 저렇게 그리면 돼요.
<laughs> 아니야, 벼는 한쪽으로. 아, 몰라.
빛, 빛이다, 빛.
아, 몰라. 자, 얘 벼야. <laughs> 아, 몰라.
<laughs>
근데 얘네, 너네 논이랑 밭의 차이는 알지, 그치? 논은 밑에 물이, 그쵸? 자작자작자작 한 높이 이만큼 해가지고 깔려 있어. 한 이 정도? 이 정도일 걸 아마? 모르겠다. 하여튼.
이런 거미도 살아.
그래서 여기가 파란색으로 할게.
오네.
여기에다가 그래서 계속 뭐 해야 돼? 물이 흘러야 돼. 물이 마르면 안 돼. 벼 안 자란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대다라는 얘기가 관개하다라는 얘기예요. 알간? I다. I. I. 그죠? 저 지문 저런 지문 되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알아두면 나중에 모의고사 지문 공부할 때마다 아, 또 이런 거 관련 지문이 나왔네? 하면서 반갑게 봐주시면 좋잖아요.
예.
그지? 눈 떠?
음, 아, 네.
어, 예. 다 적었니? 왼쪽으로 옵니다. <clears throat> 다 그렸어? 그래서 다시. 그렇게 함으로써 뭐 한다고요? 이것이 성취됩니다. 됐어? 뭐가?
아, 영양분을 풍족하게 해준다는 얘기죠. 자, during the last fifty years, 지난 오십 년 동안이라고 했어요. Engineers and crop scientists라고 했는데 얘들아, 이거 하기 전에 잠깐만 during 때문에 좀 잠깐 볼게요. during이 뭐뭐하는 동안이야. 왼쪽 오른쪽에 좀 적은 것 좀 볼게. 근데 아직도 전치사, 접속사 구별 안 되시면은 반성하세요. 다시 뭐뭐 동안이란 뜻의 단어가 이렇게 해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치? 그래서 for도 during도 다 써놔. 그쵸? 전치사, 전치사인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전치사는 뒤에 명사 따위 나와야 되잖아. for는 뒤에 시간의 길이가 나와야 되고 during도 전치사기는 뒤에 뭐야? 특정한 사건, during the class, during the movie, during the vacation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while은 주어 동사 나와야 된다. 근데 저거 구별하면서 공부 앞으로도 맨날 해야 돼. 맨날 나와. 그리고 난 조금 그래서 불만이야. 도대체 왜 시험 범위에 문법 뺀다는 거야? 니네 공부하기가 더 복잡해. 공부하는 게 더 복잡한 게 더, 더 복잡해져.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그러니까 어차피 얘들아, 모의고사에서 뭐, 어, 아 문법 안 나온대 하고 문법을 주, 꼭 그렇게 막, 막 미친 듯이 공부 안 하려고 이렇게 막 빼고 살 거야? 굳이 그러지 마세요. 뭐하러 그래? 그게 더, 야, 골라내는 게 머리 더 아프겠다, 나는. 다 적었지? 다 적었지? 다 적었지? 왼쪽으로 볼게요. 그러면서 어제 어떤 애가 그랬어. 그래도 나오지 않아요? 이랬어. 나 근데 기억이 안 나. 그거 찾아봐야 돼, 나도. 자, 그럼 다시 볼게. 자, 어쨌든 지난 오십 년 동안 자, 뭐라고요? 기술자들과 engineers 기술자들과 농작물 과학자들이래요. 자, have helped 뭐 했어, 얘들아? 도왔어. 누구를? 농부들을 도왔어. 뭐 하도록? Become much more efficient. 훨씬 더 효율적으로 되라고 농부들을 도와왔대. 얘들아, 이것도 한번 딱 빡빡빡 보시면 help죠. 목적어죠. 목보죠. 그럼 뭐 나와야 돼? become도 되고 뭐도 돼?
To become.
to become도 돼. 기억나? 얘 뭐야? 준사역 동사야. 됐냐? 그럼 다시 어쨌든 간에 어쨌든 이 전문가들이 뭐 했어? 농부들을 도왔어. 도와왔어. 뭐 하도록? 훨씬 더 효율적이게 되도록 도와왔대. 됐어? 뭐 하는 데 있어서 at supplying. supply가 뭐니?
공급.
공급하는 데 있어서. 자, exactly the right amount of both 래요. 자, 정확히 알맞은 양의 both 두 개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되게끔 농부들을 도와왔대요. 한국말 이해돼? 한국말 이해돼? 얘들아, 나 그럼 물어볼래. 이 both는 누군데? Both 누구야?
Fertilizer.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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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Fertilizer.
비료랑, 그치? 물이지 뭐. 아, 너네 그거 알지? 비료도 많이 주면 죽어. 식물 죽어. 물도 많이 주면 식물 죽어요. 이해되지? 그리고 식물이 뭐냐에 따라서 물 줘야 되는 그것도 다 다른 거 알지? 그래서 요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진규 잘 듣고 있어? 어. 야, 봐봐. 이 회독으로 한 김에, 아, 너는 토요일 들었지, 토요일 들었지, 그치? 얘 왜 안 와, 진짜 아직도 그냥.
박승우.
음.
박수 받은 사람.
자, world usage of fertilizer. 얘들아, 뭐라고요? 세, 전 세계 usage, 사용, 명사입니다. 명사입니다. 사용은 뭐의 전 세계 사용은, 비료의 전 세계 사용은 has tripled. 뭐야? 세 배가 되었다. 뭐 한 후에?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로. 됐어? And the global capacity for irrigation. 자, 그리고 이번엔 뭐야? 전 세계적인 capacity가 뭐니, 얘들아?
사용량.
사용량, 능력, 나 능력이라고 할게요. 그 사용량도 나쁘지 않아요. 뭐에 대한 관계의 전 세계 능력, 전 세계 그냥 사용량이라고 하자. 사용량은 또 뭐래요? has almost doubled. 거의 두 배가 되었다. 됐어? 자, 그리고 we are feeding and watering our field. 듣고 있니? 야, 이건 내가 안 읽긴 했는데 비교급 강조는 지겨워야 된다, 진짜. 자, 우리는 뭐예요? Are feeding and watering. 자, 뭐야? 먹이를 주고 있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우리의 논에, 논밭에. 됐어요? 됐죠? 아이고, 이거는 그냥 숙어처럼 외워, 외워야지. 이거 뭐라고 해? More than ever. 이거 뭐라고 해석해?
어느, 어느, 어느 때보다 더 많이, 어느 때보다 더 많이, 어느 때보다 더 많이.
그치? 자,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라고 할 거야. 그치? 그 어느 때보다도 이렇게 쓸게. 그 어느 때보다도. 됐니? 됐니? And our crops. 그리고 뭐야? 우리의 농작물들은 are loving. 뭐라요? 엄청 좋아하고 있어요. 뭐를? 그것을, 그것이라는 게 뭐야? 인간이 fields한테 뭐야? 물 주고 어, 양분 주는 거를 당연히 농작물들은 엄청나게 좋아하죠. 이해돼? 돼? 자, 봐봐라. 이번엔 어 반전이야. 그런데 라고 하면서, 아니, 그런데가 아니야. Sorry. 자, 뭐 운 나쁘게도 불행하게도 라고 했어. 뒤에 안 좋은 얘기가 나오겠지, 그치? 자, these luxurious conditions. 자, 이러한 호화스러운 얘들아 상태 혹은 뭐, 뭐 조건, 환경 되게 많아요. 컨디션도 해석이 은근 많이 될 수 있어요. 상태 조건은 맞잖아. 물도 많이 주고, 그치? 그 다음에 양분도 많이 주고 얼마나 호화스러워. Has also excited. 얘들아, 여기 더 조심하세요. Excited. 흥분을 느꼈어? 흥분을 줬어?
줬어요.
여기서 흥분을 느낀 거야? Excite를 느낀 거야? excite를 준 거야? 왜? 이디인데? 왜 이디인데?
뜻이
얘들아, 너네 되게 한 번씩 착각한다? 이디면 무조건 피피, 저기 뭐야. 수동인 줄 알아. 얘 지금 have 피피야. 그치? 이거 능동이에요. 능동이야. 알겠죠? 수동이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뭐예요? 그 럭셔리한 상태가 또한 뭐 했어? 흥미를 돋궜어. 누구의 관심에 흥미를 돋궜어? Certain agricultural undesirables라고 했는데 특정한 어떤, 자, 뭐예요? 농업의 뭐예요? undesirables. 얘들아, undesirable이 뭐야?
저거 밑에 있는 random weed 같은 weed 잡초 잡초 잡 그니까 아, 그쵸.
음, 아, 그러니까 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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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말 얘기죠, 한국말. 달갑지 않은, 그치? 바람직하지 않은 이거야. 근데 봐봐. 얘 명사화가 돼가지고 달갑지 않은 것. 달갑지 않은 것이래. 어떤 농업과 관련된 달갑지 않은 것에 관심도 또한 역시 have excited 뭐했어? 끌어들였습니다. 이해돼? 그게 누구라고 지수야? Weeds, 그치? 이를테면 weeds 같은 애들. 자, 그래서 봐봐. Because 왜냐하면 뭐이기 때문에 sorry. 자, 봐봐. Farmland fields는 농지는요. are loaded. 얘들아, load가 뭐야? load. 짐을 싣다야. 시 밑에 디귿이야. 싣다. 짐을 싣다.
네.
됐어? 그럼 봐봐. 농지는 실려. 얹혀져. 뭘로 얹혀져? With nutrition and water. 뭐라고요? 어, 영양분과 물로 실린대요.
영양
누가? Farm fields가, 농지가. 그러니까 야, 쉽게 얘기하면 뭐야? 농지는 뭘 받는다? 뭘 가지게 돼? 뭘 받게 돼? 어, 영양분과 물을 받게 된다.
영양분.
그 얘기예요. 자, relative to. 자, 뭐뭐에 비해라고 할 거예요. 뭐에 비해서 the natural land, 그와 일반 자연 뭐예요? 자연 땅, 자연지대야. 그냥 뭐야? 농지는 말 그대로 농산물을, 그치? 자라게 하는 데가 농지고 그냥 일반 땅이야. 근데 이 일반 땅에 비해서래. 어떤 일반 땅이야? 어떤 자연지대야? Surrounding them, 그들을 둘러싼. 그들이 누군데? 그들이 누군데?
Nutrition and water.
뭐요? 땡! 얘입니다.
오,
얘네들을 둘러싼. 이해되냐?
네.
이해 안 되나?
And that surround. 아, 아?
다시 시간 좀 더 줄게. 그림 그릴게.
Because
준호야, 이해됨?
네.
우리 윤석이가 왜, 왜 저러지? 이게 아까
nature land that surrounds them. 아, 그러네요.
돼?
네.
얘들아 봐봐. 얘들아, 다시 얘기할게. 농지가 뭐를 받고 있어? 어, 영양분이랑 물을 받고 있어. load, 실려 있어. 그치? 근데 뭐에 비해서? 그것들을 둘러싼 뭐예요? 자연지대에 비해서. 야, 땅이 이렇게 있으면, 이씨, 또 땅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농지야. 그럼 여기는 뭐야? 여기가 지금 자연지대야. 이해, 이해돼? 여기 주변에 자연지대를 누가 둘러싸? 누구, 누구를 둘러싼 자연지대야?
음,
어, 농지를, 그치, 둘러싼, 보이냐? 둘러싼 자연지대예요. 됐어? 그렇기 때문에 they are desired. 자, 그것들은 원해집니다. They 또 누군지 물어볼 거야. As luxury real estate. 얘들아, real estate가 뭐야?
부동산입니다. By every random weed in the area 라요. 자, 그럼 다시 그 구역에 모든 무작위의 잡초에 의해서 뭐로서 럭셔리한 부동산으로서 그것들은 원하게 됩니다. 원함을 당합니다. 그럼 they 또 누구야? Farm fields입니다. 그러니까 뭐야? Farm fields를 누구도 원하는 거야? 잡초 같은 애들도 원하게 되는 거야. 이해돼?
음.
이해돼? 어, 물 먹고 싶어. 어, 영양분 먹고 싶어. 식물도 마찬가지로. 그럼 뭐야? 자연지대로 가겠어? 농지 쪽이 더 풍부하고 럭셔리한 real estate니까 글로 가려고 하겠지. 이해되니? 근데 뭐 됐죠. 그래서 농부 입장에서는 저게 달갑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주제를 한번 보시면 자, 농지 토양의 개선 노력이 불러온 부작용 이럴 수 있다. 다 적었니?
네.
됐니? 어? 누가 왔었어?
Is 어
왜 뭐, 문 앞에 있다니 뭔 소리야?
is forced to be를요. is obliged다 is compelled로 해도 돼요.
어디 얘기하는 거야?
저 맨 위에 is forced to be 있잖아요.
어, 어.
저거를 is obliged랑 compelled로 해도 돼요.
상관은 없어. 내용만 같으면, 그러니까 약간 뉘앙스만 좀 달라지는 거지. 야, 달걀이랑 계란이랑 다르니?
그, 아, 다, 아니, 똑같죠, 똑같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지 뭐. 자, 볼게요. 볼게, 볼게. 보시면, 자, 농업 방식이 처음에 뭐라고 그랬어? 자, monoculture이라고 했어요. 그쵸? Monoculture를 위해서는 뭐라고 하면 완벽한 환경으로 조성이 돼야 돼. 양분이 그렇게 잘 갖춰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양분이 그만큼 잘 갖춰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즉, 그 방법이 뭐라고요? 비료랑 관개, 즉 수분이 잘 갖춰져 있어야 된다. 자, 지난 오십 년간 비료 사용은 세 배, 관개 사용량은 두 배 정도래요. 그래서 작물이 당연히 잘 자라게 되었죠. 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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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랬더니 문제가 생겼어. 이 호화로운 환경. 이 호화로운 환경은 뭐야? 이런 환경이겠지, 그치? 됐을까요? 이 호화로운 환경은 자, 잡초 같은 애들도, 그쵸? 바람직하지 않은 생물도 잘 자라게 해준다. attract 한다. 아니면 아까 excite 한다. 요 얘기로 나와야, 나와야겠네. 됐을까요? 됐을까요? 자, 그 이유는 뭐다? 주변 자연 토양보다 아까 그치 뭐라고 했어? 더 많은 영양과 물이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 누구한테? 농지에. 그치? 그래서 잡초한테는 무슨 무슨 이야? 뭐라고 비유해놨어? 어, 럭셔리 부동산으로 비유해놨네요. 됐니? 됐니? 안 되겠네. 나 지금 쉬는 시간 줄게, 얘들아.
오,
지금 다섯 시 사십이 분이거든? 오십오 분까지 해야 돼. 삼 분 더 줬다.
어.
야, 야, 화장실 갔다 올게.